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아, 너 <laughs> 못하겠어.
아니, 할 수 있어, 언니 할 수 있어.
야, 각 잡으니까 못하겠어.
미안한데 연주만 해주세요.
떠나던 길을 찾아 여기에.
안용필!
<laughs> 네, 반주부터 반주부터.
안용필!
네네.
<laughs> 떠나던 길을 찾아 여기에 그걸 다. 아, 못해. 다 좀 연습하고 나중에 해줄게.
아, 아니면 가장 자신 있는 곡.
자신 있는 거? 아니, 나 이렇게 각 잡을 생각 없었어, 오늘.
네. 이왕 이렇게, 이왕 이렇게 찍게 된 거.
내 지금 저기 좀 연습 좀 하고. 아니, 왜냐면 나 지금 진짜 각 잡을 생각이 없었는데, 다 약간 좀 슬픈 노래들인데.
다시, 다시. 아, 괜찮습니다.
우리들 만난. 아, 못하겠어. 이거 못하겠어. <laughs> 아, 쉬운
이거 쉬운 거라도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우리 완곡을 목표로 합시다.
거요? 아, 완곡이요.
1절만이라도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흔들리는. 그래, 이거 하자. 흔들리는 벚꽃 속에서. 아니, 벚꽃이 아니라 꽃들.
샴푸 향이 느껴졌군요.
어. 아. 아.
흔들리는 벚꽃 속에서 네 머리 감아!
야, 여기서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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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머리도 감으라고!